안녕하세요. 저는 천구백육십칠 년 충주시 단월동에 사는 류교훈입니다. 저는 고향이 수주 팔봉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곳에서 태어나가지고요. 지금도 그곳에 오빠랑 언니가 살고 있는데요. 그 수주 팔봉에서 자랐는데 이제 학교 끝나면 가방 놓고 강가에서 수영하다가 저녁에 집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비가 오려고 하면 강에 가서 올갱이를 굉장히 많이 잡았어요. 어렸을 때 올갱이 맛은 별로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 올갱이가 너무 맛있고, 다리가 아파서 많이는 잡지는 못해도 그런 어릴 때 추억이 되게 소중한 것 같아요. 중학교가 없었어요. 그래서 시내에서 여중을 다니다가 언니랑 같이 자취를 했는데 언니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로 갔어요. 서울로 전학을 가게 됐거든요. 근데 제가 중삼 오월 달에 전학을 갔는데 여기 충주 교복은 검은색에 하얀색 카라가 있는 그런 교복이었고, 제가 서울 그 영파 여중은 초록색이었어요, 교복이. 근데 교복을 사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몇 개월만 있으면 졸업할 건데 교복 사기가 좀 그래서 담임 선생님한테 가서 선생님 저 이 교복을 그냥 입고 다니면 안 되겠냐고 그랬더니 선생님이 그래 입고 다녀. 그래서 제가 또 키도 크지 그 교복을 입고 다녀가지고 전교생들이 저를 모르는 애가 없었어요. 예, 너 어디서 전학 왔니? 그러면 제가 키가 크니까 이렇게 막 너무 많이 물어보니까 제가 일일이 다 대답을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 내, 나랑 친했던 애가 그러는 거야. 내가 중학교 때 너를 화장실에서 만나서 어디서 전학 왔냐 했더니 네가 나를 위아래로 훑어보면서 얘기도 안 했다고. 그런 배포가 어디서 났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스물두 살 때 아파트 상가에서 홈패션 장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어, 이제 매일 와가지고 저한테 전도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이제 계속 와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친해져가지고 그분 따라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다니게 된 게 내 인생의 가장 큰 사건이에요. 신랑감을 위해서 기도한 게 뭐였냐면 예수 잘 믿는 집안으로 시집을 보내달라는 게 제 기도 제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루어졌어요. 어, 성품이 되게 좋으시고 긍정적이었어요. 음, 한 번도 아버지한테 맞아본 적이 없고 이제 돌아가셨지만 그립고, 제가 이제 차를 새로 사가지고 운전을 하다가 어, 교통사고가 났거든요. 차 산 지 한 달 만에. 근데 집에 딱 왔는데 아버지 하시는 말씀이, 교훈아 괜찮아. 지금 사고 났다고 운전대를 놓으면 너 평생에 운전할 수가 없어. 다시 운전을 시작해. 그래서 그 마음의 용기를 얻어서 그 이후로 운전을 계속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연애 결혼은 아니고요. 제가 추석 다음 날 선을 봤거든요. 충주에서 저희 이제 고모가 중매를 해줬는데, 근데 이제 신랑하고 어머님이 오셨는데 신랑이 저 뒤에서 이렇게 걸어오는데 고개를 푹 숙이고 소가 소살 뭐 도살장에 끌려가듯이 고개를 푹 숙이고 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봤는데 너무 내 눈에 확 들어온 거예요, 신랑이. 근데 저한테 애프터 신청을 안 했어요. 신랑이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와가지고 저는 이제 그 다음날 이제 서울에 가야 되는데 무릎 꿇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용기를 주세요. 저는 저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막 하여튼 기도를 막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슈퍼에 가서 그 주스 들은 그 박스를 사가지고 시댁을 제가 찾아갔어요. 시아버님이 저를 딱 보더니 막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신 것 같아. 빨리 오라 그러라고, 명수 오라 그러라고. 그래서 이제 저희 신랑이 왔어요. 제가 찾아가지 않았다면 제가 그 사람이랑 결혼을 하지 못했을 거예요. 엄마, 음. 엄마 지금 음, 요양원에 계시는데 음, 내가 애들을 키워보니까 엄마도 그 우리 어렸을 때 시골에서 우리 육남매를 키우는데 얼마나 힘들으셨겠어. 그렇지만 엄마는 우리에게 한 번도 힘들고 짜증 내본 적이 없거든. 또 아까도 엄마가 전화 와가지고 나 좀 오빠 집에 데려다 줘라 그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제가 뭐라고 엄마한테 얘기를 못했어요. 그냥 엄마 편안하게 살다가 하늘나라로 가셨으면 좋겠어요.